안녕하세요. 빠돌이 빠니입니다. 위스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위스키는 사실 참 종류가 많은데 요즘은 거의 뭐 위스키 하면 스카치 싱글몰트처럼 되어버려가지고 이 영상은 스카치 싱글몰트 위스키에 대해서 얘기하는 영상입니다. 몰트란 대체 뭘까? 자, 정의부터 하자면 싹이 자란 보리를 건조시킨 것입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이제 좀 더 어렵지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. 여기서부터는 당과 효모가 무엇인지 모르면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리 씨앗 한 알이 있습니다. 이 보리 안에는 당이 들어있어요. 당은 인간에게도 필요한 영양소지만 이 보리한테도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언젠가 물을 처먹처먹해서 어린 새싹이 자라날 수 있게 당을 공급해 줄 거예요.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. 이 당을 가지고 있었더니 당을 처먹처먹하는 효모 새끼들이 들러붙어요. 이 효모들이 당을 다 처먹처먹 해가지고 이 가여운 보리는 싹을 키울 수가 없었습니다. 유다이 해버렸어요. 그래서 보리는 생각합니다. 이 효모 새끼들이 당을 먹을 수 없게 효모 잎보다 크게 만들자. 그래서 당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당을 뭉치고 뭉쳐서 커다란 전분이라는 형태로 만듭니다. 이로써 우리 보리는 효모로부터 당을 뺏기지 않을 수 있었어요. 어? 잠깐. 여기서 인간한테 문제가 생겼습니다. 인간들이 술 게임을 해야 되는데 효모가 당을 못 먹어서 술을 만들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걸 어떻게 해? 인간은 답을 찾습니다. 늘 그랬듯이. 보리가 가지고 있는 전분을 당으로 분해해주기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인간은 보리에게 물을 줍니다. 보리는 물을 먹고 어린 새싹을 키울 준비를 합니다. 어린 새싹도 전분 상태는 영양소로 쓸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보리는 전분을 스스로 당으로 분해합니다. 이렇게 분해된 당은 이제 새싹에게 영양소로 공급될 겁니다. 아니, 근데 이때 이 나쁜 놈의 인간 새끼들이 보리를 죽여버립니다. 더 이상 물을 주지 않고 바싹 말려버려요.
하, 우리 어린 새싹이 드디어 햇빛을 보나 싶었건만 여기서 끝나는군요. 자, 이게 몰트입니다. 보리가 가진 전분을 효모가 분해할 수 없기 때문에 보리에게 물을 줘서 새싹을 틔울 준비를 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죠. 그러면 보리는 스스로 전분을 당으로 분해합니다. 이를 건조시켜서 싹을 죽여버리고 분해된 당을 효모에게 먹이로 주는 거죠. 어때요? 참 쉽죠? 빠두리 빠니였습니다. 바이.